네, 오늘 전교인 특별가정기도회 넷째 날에 동참하신 모든 믿음의 지체들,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함께 모이게 하시고 각 가정마다 주님 앞에 기도와 예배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위기의 때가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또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예배의 본질과 또 기도를 회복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여나 하나님 모이지 않음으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거나 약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오히려 하나님 서로 떨어져 있지만 이 기간에 서로를 위해서 더욱더 기도할 수 있는, 깨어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22장입니다. 창세기 22장 7절에서 14절 말씀. 구약성경 창세기 22장 7절에서 14절. 제 성경책은 28면입니다. 예, 찾으셨으면 한 절씩 보겠습니다. 창세기 22장 7절에서 14절. 7절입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나무 제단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를 위해 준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나를 위해 준비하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 오늘 넷째 날에 동참하신 우리 믿음의 가족들, 지체들을 축복합니다. 가정기도 열심히 모이고 계시죠? 서로 시간 맞추기가 쉽지 않으시겠지만 열심히 모여서 매일매일 기도와 예배로 가정을 세워가시길 축복합니다. 집에서 홀로 있는 우리 지체들도 계실 텐데요. 이 기간이 내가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친밀하게 만나는 시간으로 삼으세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모인 그곳에 우리 하나님 반드시 임재하셨음을 믿으시고 부어주시는 은혜 또 기도의 응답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나를 위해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한번 따라할까요? 나를 위해 준비하시는 하나님. 네, 나를 위해 앞서 싸우시고 나를 위해 길을 내어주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모든 준비를 맞춰 놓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눈앞의 상황에 흔들리지 않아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어요. 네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러한 명령을 하셨는가? 이유는 간단하죠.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것. 아브라함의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있는지, 아브라함이 진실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있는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하신 거죠. 자, 이 말씀 앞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즉시로 순종합니다. 지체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않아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임을 믿기 때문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날 아침 일찍 아들과 함께 길을 떠나요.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땅 모리아 산에 가는 겁니다. 가까운 길도 아니에요. 무려 걸어서 3일 길입니다. 그 3일 동안 아브라함의 마음에 얼마나 갈등이 있었겠어요. 아, 지금이라도 좀 돌아갈까? 아니면 하나님께 따질까? 근데 아브라함은 끝까지 순종하여서 그 길을 걸어갑니다. 드디어 도착했어요. 다 도착했을 때 아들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묻죠. 7절을 보시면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여기 있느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리는데 아버지 도대체 양은 어디 있어요? 이 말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100세에 얻은 아들 아닙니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들이 아버지 앞에 아버지 제물은 어디 있어요 할 때 네가 제물이야 할 수 없잖아요. 그때 아브라함이 이렇게 선포해요. 오늘 말씀의 핵심인데 8절에 있습니다. 다 같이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준비하시리라. 네, 하나님이 준비하시리라. 이거예요. 아브라함은 믿은 것이죠. 비록 앞으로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없지만 자신의 아들 이삭을 자신의 손으로 죽이게 되는 상황이 올지도 모르는 상황 속에서 그가 믿은 것은 오직 하나, 하나님이 준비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해 놓으셨을 것이다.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기꺼이 자신의 독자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셨다. 준비를 다 마쳐 놓으셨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었던 바울과 실라도 보세요. 그들은 이미 에베소를 선교지로 정해놓았던 상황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오라는 거예요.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말씀을 따라 간 것입니다. 왜? 그 말씀을 하신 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준비해 놓으셨음을 믿고 가는 거예요. 갔더니 정말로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루디아라는 귀한 성도를 준비해 놓으셔서 거기서 개척 예배 드리고 거기서 그 집을 교회로 삼아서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그러다가 사건이 터지죠. 귀신 들린 어린 여자를 고쳐주다가 그들의 주인이 바울과 실라를 고소하잖아요. 매를 실컷 맞고 감옥에 갇힙니다. 복음의 문이 꽉 막힌 상황이었어요. 아니, 하나님께서 오라고 해서 순종해서 갔더니 왜 복음의 문이 막히는가? 우리 같으면 원망할 텐데 바울과 실라는 그곳에서도 뭐예요? 기도하고 찬송하잖아요. 왜입니까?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때 기적이 일어나죠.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고 손과 발에 묶인 쇠사슬이 풀려. 간수가 그것을 보고 자다가 깜짝 일어나서 자결하려고 할 때 바울이 말리죠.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그때 간수의 입에서 어떤 말이 튀어나와요? 형제들이여, 선생님들이여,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닫힌 줄로만 알았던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는 순간이에요. 선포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그 말씀에 간수가 아멘하고 그날 밤에 그와 그의 온 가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세례받고 빌립보 교회의 개척 멤버가 되잖아요. 여러분, 여기서도 보세요. 바울과 실라는 마게도냐로 올 준비가 안 됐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준비하셨음을 믿고 갔습니다. 순종했습니다. 캄캄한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음을 믿고 찬송한 거예요. 기도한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기적을 경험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거죠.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도 몰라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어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러나 순종했어요. 실제로 아들을 묶고서 칼로 내리치려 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말리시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아들 이삭에게 손대지 마라. 네가 나를 위해 네 아들 독자까지도 아끼지 않은 것을 보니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13절 보세요. 13절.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진짜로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대로 아브라함과 이삭을 위해서 숫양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 이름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따라서 선포할까요? 여호와 이레. 이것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라는 뜻이에요. 준비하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더니 진짜 준비하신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왜? 순종했기 때문에. 자기를 위해 준비해 놓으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더니 그의 믿음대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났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을 위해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도 이미 준비해 놓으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열쇠는 순종이에요. 순종. 아브라함처럼 순종할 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계산기 두드려보고 못 들은 체하고 다음으로 미루면요, 그 인생은 평생을 믿어도 여호와 이레 하나님 못 만나요. 그러므로 기억하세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준비는 순종입니다. 아, 하나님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아, 하나님 아직 저는 마음의 준비도 안 됐고 여러 가지 준비가 안 됐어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순종입니다. 순종. 만약 하나님께서 야, 너 아들 이삭을 바치려고 하는데 너 마음의 준비 됐냐? 그러면 아브라함이 됐어요 했겠어요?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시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겁니다. 그때 우리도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간 다 같이 결단하는데요. 여러분, 오늘 이 밤에도 나를 위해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이 만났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길 축복합니다. 혹시 아직 순종하지 못했던 말씀들이 있다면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순종합시다. 조금도 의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순종하는 자를 위해 준비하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합시다. 그래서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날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할 때 같이 마음속으로 또 선포하면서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뜻하지 않은 고난 속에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났을 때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준비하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도무지 순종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순종했습니다. 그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났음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주여, 우리의 삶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순종하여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내 생각과 계획과 계산대로 사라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여 매 순간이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어려운 시기에 살아가는 우리 함께나누는교회 모든 지체들 보호하셔서 때마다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도 여러분 중보하며 기도합시다. 첫 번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두 번째는 이 땅의 교회들을 위해서. 세 번째는 함께 나누는 교회의 가족들, 또 여러분의 가족들의 건강과 믿음 위해서, 마지막으로 맡겨진 영혼들 구원과 믿음 위해서 오늘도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실 때요, 한 기도 제목마다 한 2분 이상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당신의 귀한 종들을 통해서 놀라운 회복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소서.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소서. 충만케 하여 주소서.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생명의 주님 받으시고 함께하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을 간절히 찾게 도와주시고 힘을 다해 주님을 경배하며 아버지 찬양하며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가족들마다 주의 강한 손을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가 하나님의 진실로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아버지, 주님을 간절히 찾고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소서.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나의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경배합니다. 도와주소서. 아버지, 건강을 지켜주소서. 아버지, 힘을 다하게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소서.
머지않아
아버지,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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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을 다시 한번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당신의 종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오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소서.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며 아버지의 손으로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이 교회가 하나님 흔들리지 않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소서. 무너지거나 넘어지지 않도록 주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채워주시옵소서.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아버지여, 아버지, 주께서 아버지, 이 땅 가운데 목사님 가정을 붙드시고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을 집사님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가정마다 하나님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께서 도와주세요. 아버지, 물질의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건강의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없다는 하나님 주님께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오 나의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인도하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나의 아버지, 나의 주여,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주여, 주님께 나의 삶을, 나의 모든 것을 다
주께서 받으시고 영광을 주소서. 우리의 삶을 주님의 삶을 가운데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우리의 삶을 주께서 주옵소서. 주께 주님을 생각하며 나의 생각, 나의 나의 나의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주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 아버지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기도하시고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그곳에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영광을